형태를 그릴 때 점에서 선, 선에서 면, 면에서 입체로 전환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각형 형태에서 삼각형을 찾아낼 수 있고 삼각형을 원을 이용해서 공간 속에 있는 삼각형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독 집게의 경우 삼각형의 형태를 이용해서 확장을 시켜주면 우리가 쉽게 아랫면에 있는 삼각형의 입체의 형태를 얻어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면을 확장시켜서 다시 입체로 전환시킬 수 있을 경우에 그림을 그릴 때 조금 더 쉽게 어려운 형태들을 그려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그 선이 중요하겠죠. 선을 그어서 방향을 설정하고 위와 아래, 또 위에 평면을 만들어도 되고 아래쪽으로 평면을 만들어도 되는데, 먼저 X축과 Y축과 Z축이 될 수 있는 세 개의 축을 이용해서 위치를 잡은 다음에 삼각형의 형태를 먼저 그립니다. 이 삼각형의 형태는 가운데에서 양쪽으로 확장시킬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끝에서 만들어서 나머지 값을 구해낼 수 있겠죠. 그리고 중간을 긋습니다. 중간을 긋고 두 면이 대칭이 되도록 만든 다음에 위에 전체 길이를 구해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처음에 있었던 위치에서 나머지 선들을 이용해서 측면을 구해냅니다. 그 다음 위로 올라가는 선이 있는데 이 선은 아까 만들어 놨던 중앙에 있었던 선을 이용해서 대칭으로 위에 지금 가운데 있는 선을 대칭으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선을 연장해서 위로 긋게 되면 손잡이 부분이 나오겠죠. 그래서 손잡이 부분을 양쪽으로 확장을 한 다음에 똑같이 앞쪽에 있는 삼각형의 형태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손잡이의 두께를 일정을 정한 다음에 위로 올리게 됩니다. 자, 그것이 역시 마찬가지로 반대편에 있는 형태에다 대칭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데요. 윗부분을 다시 두께를 비슷하게 연결을 해주고 선을 다시 만들어서 위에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에 또 다른 도형이 하나 얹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위에 손잡이 부분, 둥그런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역시 방향이 아까 설정해 놓은 그 방향에서 위에 길이를 확인해 놓은 다음에 지금 원이 조금 약간 크죠? 그래서 그 원의 약간 큰 원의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반대편에도 역시 처음 잡았던 축을 이용해서 비교를 하면서 그 기울기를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심, 원의 중심이 될 곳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칭으로 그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똑같이 평면으로 연결한 다음에 양쪽에 있는 점들을 다시 연결하게 되면 뒤쪽에 있는 원의 형태를 구해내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사각형이 지금 보이진 않지만 그 원을 이용해서 사각형의 어떤 형태를 이용해서 그 원의 형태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원을 그리고 난 다음에 반대편에도 비슷하게 점들이 연결되는 걸 알 수 있고 원의 크기가 대략적으로 얼마만큼 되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면은 약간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요. 이건 역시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측면의 위치를 확인하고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점을 잡은 다음에 연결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밑에 면을 쭉 연결해서, 그죠? 굴곡을 만들어 줍니다. 자, 모든 것이 대칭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서 약간 틀릴 수는 있지만 거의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칭을 생각을 하면서 양쪽을 구하게 되면 조금 더 쉽게 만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그 형태를 똑같이 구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대략적으로 알고 거기서 어떤 규칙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제는 실선으로 되어 있던 부분 중에서 확실하게 된 부분들을 약간 좀 더 진한 선으로 차분하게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보면서 좀 더 진한 선으로, 보조선을 그릴 때는 보조선은 좀 상대적으로 약하게 그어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을 그어서 대칭 구조들을 찾아줍니다. 안쪽의 부분 그리고 또 밑에 부분. 자, 안에 스프링은 원기둥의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기둥이 될 수 있도록 먼저 만들어 주고 나서, 원기둥은 늘 장축의 방향이 직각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방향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원을 반복적으로 그려주게 되면 스프링의 형태처럼 보이게 되죠. 자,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손잡이의 경우에는 조금 튀어나오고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먼저 앞쪽에다 원을 살짝 두께를 이용해서 원을 살짝 그려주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두께가 나왔죠. 그 다음에 아래쪽에 구멍을 그려줍니다. 자, 어느 정도 다듬는 거는 각자 방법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거예요. 실제로 집게를 그려놓은 형태들을 보면 다양한 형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느냐의 문제이겠지만 어쨌든 비슷한 형태로 그려주고요. 이것도 규칙을 가지고 두께를 가지고, 이건 안쪽으로 파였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그려줍니다. 자, 원의 위치를 잡고 비슷하게 원을 그려주고, 물론 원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그런 것도 조금 더 어색하지 않도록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도 어떤 형태가 있겠죠. 이거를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아주고요. 자, 스프링이 연결되는 부분.
자, 윤곽이 어느 정도 나왔죠. 물론 이 정도 선상에서 컬러링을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다듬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규칙을 가지고 그런 형태들을 찾아내고 그리는 것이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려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상황을 설정해 놓고 연상된 형태들을 쉽게 그릴 수 있다는 데서는 굉장히 장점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조금 더 익숙해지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쪽으로 튀어나온 부분 원기둥과 똑같이 같은 방향을 가지고 설정을 한 다음에 잡아줘도 되겠죠. 자, 빛의 위치도 살짝 잡아줘도 되겠습니다. 스프링도 다시 그리지 않아도 되지만 외형을 조금 더 잡아서 형태를 좀 더 정확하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태를 좀 더 <clears throat> 잘 그릴 수 있다는 것은 디자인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옮길 수 있는 도구가 되기 때문이죠. 형태를 자유자재로 그릴 수 있으면 사실은 그림을 그릴 때 조금 더 유리한 위치에서 그림을 그리게 되니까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던 삼각형의 형태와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의 형태, 그리고 위에 원, 두 개의 원이 있는데 이 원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그리는 방법을 보게 되고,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져서 이렇게 하나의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스프링은 아까 또 얘기했지만 원기둥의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단축의 방향으로 직각이 이루어지고 연결될 수 있도록 해서 형태를 만듭니다. 자, 일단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분을 보면 대략적으로 선들이 여러 개가 그어 있어도 형태의 선을 조금 더 강하게 그림으로 인해서 이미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